뭐냐면 우리가 계획을 막 이렇게 세우잖아. 매년 새해가 되면 지금도 이제 연말 다가오니까 또 새해 계획 세우고 막 그럴 거란 말이야. 아마 보나마나 또 내년도 예산 한다고 국회 시끄럽고 막 그럴 건데, 매해가 되면 새해 계획을 세우고 예산을 세우고 모든 회사들이 다 그걸 한단 말이야. 연말이 되면. 그러면 사람들도 개인적으로 새해가 되면 뭘 해야지 뭘 해야지 계획을, 새해 계획을 매년 세워. 역사 이래로 계획대로 된 게 단 한 개도 없어. 나 이건 장담을 해. 역사 이래로 인간이 뭔가 계획을 세워갖고 그게 이루어졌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진짜로. 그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내가 물어보는 거야, 사람들한테. 나는. 너 내일 무슨 일 일어날지 아니? 나 그거 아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 내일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는 사람을 나는 한 명도 못 봤어. 아니, 내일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애들이 무슨 1년 계획을 세워. 주제 넘은 짓이지. 내가 볼 때는 그래. 주제 넘은 짓이란 말이야. 자기 용량을 넘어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아, 그래도 사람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퍼질러서 살 순 없지 않냐고. 뭔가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계획을 세우고 이래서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해. 뭐 이렇게 커다란 목표를 세우고는 가겠지. 대략의 어떤 목표 같은 것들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대강의 설계 같은 것들은 가지고 살지. 그거 없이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근데 계획은 얘기가 다른 얘기고, 또 하나 재미난 건 목표를 세우고서는 그걸 향해서 달려가잖아. 인간이 다 어떤 목표를 갖고 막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 목표를 얻는 동안에, 목표는 얻을 수 있어. 그걸 성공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 그건 내가 부정하지 않는다니까. 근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달려가는 동안에 그거와 관련돼서 나한테 주는 환경이 엄청나게 많아. 내 눈에 보이고 들리고 하는 것들 되게 많은데, 나는 이 목표를 이루겠다는 그거에 꽂혀갖고 나한테 주는 것들을 한 개도 받아먹질 못하고 그 목표만 이루기 위해서 그냥 이응심 물고 악다구니 있으면서 그걸 향해서 달려가거든. 그러면 그 목표는 이룰 수 있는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쓴 에너지에 비하면 얻는 게 너무 허접해. 목표를 이뤄갖고 내가 성공했다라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이걸 딱 객관화시켜서 딱 떨어져 갖고 이렇게 딱 쳐다보잖아. 그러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는 그 과정 중에 무수히 많은 정보들과 무수히 많은 환경의 변화와 무수히 많은 다른 것들을 나한테 줬는데 내가 하나도 못 보고 못 챙겨갖고 다 흘려보내고 놓쳐버린 게 훨씬 더 많아. 그래서 성공을 한 게 아니라 사실적으로 보면 잃어버린 게 훨씬 더 많다는 거야. 이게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냐면 우리 인간은 인과의 법칙으로 작동이 되고 운영이 된다고 내가 늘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인과의 법칙에 의해 갖고 나한테 오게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 인연도 주고요. 환경을 통해서 정보도 주고요. 나한테 알려줄 것들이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고. 그게 언제 올지를 모르는 거야. 왜 이게 언제 올지 모르냐면 이 지구별에 80억 명이 있잖아. 그럼 80억 개 얼굴이 있잖아. 80억 개 인생이 있잖아. 그럼 이 인생 설계를 갖다 다 맞춰야 돼. 조합을. 인과의 법칙에 의해 갖고 따박따박 이걸 맞춰서 줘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근데 인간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공이야. 그지 않아? 뭘 줘도 지가 안 받아 먹는다니까. 이 자연이 인과의 법칙에 의해 갖고 뭘 이렇게 줘. 근데 받아 먹냐면 안 받아 먹어. 대표적인 게 뭐냐. 인터넷 줬는데 인터넷 받아 먹은 놈이 있어? 스마트폰 줬는데 스마트폰 받아 먹은 놈이 있냐고. 지금 AI 주는데 AI 받아 먹어 사람들이? 줘도 안 먹는다니까. 근데 그게 받아 먹었으면 앞으로 벌어질 일, 그때 코로나 때 스마트폰과 인터넷을 잘 쓰는 사람들은 너무 편리한 세상을 살았어. 사람들 안 만나니까 너무 조용하고 좋고, 삶이 갑자기 단순해지니까 시간 여유가 생기니까 걱정은 되지만 반면에 얻은 게 많았단 말이야. 그리고 대부분의 것들을 주문을 해서 집 앞에 배달까지 해줘서 불편하지 않게 살아날 수 있게끔 환경과 조성이 다 되어 있었어. 근데 이 준비가 안 돼 있던 사람들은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니까 미치고 환장하고 깝깝하고 힘들고 불편한 세상을 겪었지. 그때그때마다 미리미리 뭔가를 이렇게 주는데 준 걸 안 받아 먹어. 내가 그래서 재미나게 영화 얘기를 해요. 그 맷 데이먼이 나오는 영화인데 컨트롤러라는 영화가 있어요. 내용이 뭐냐면 얘가 정치적으로 성공을 해갖고 나라의 어떤 대통령까지 갈 수 있는 운을 갖고 태어난 애야. 신들이 그렇게 안배를 했어. 근데 얘가 그렇게 되려면 사랑하는 여자와 만나면 안 돼. 그 아련한 마음을 갖고 독신으로 막 이렇게 달려갔을 때 그게 가능해지는 거야. 그래서 신들이 안배를 그렇게 했는데 얘가 자기 목표는 날려버리고 그 여자를 선택을 해. 큰일이 났잖아, 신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 여자랑 찢어지게 만들려고 다 설계를 해놓고서 다 준비를 해놨는데 얘가 자꾸 튀는 거야. 그래서 얘가 어느 순간 알게 돼. 신들이 내 앞길을, 내 인생길을 조종하고 있다는 걸. 그리고 신들을 직접 대면하게 되기도 하고. 뭐 이런 내용의 얘기야. 나는 그 영화 보면서 우리 삶에서 실제로 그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나는 생각을 하고 살았기 때문에 야, 저 영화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인연을 만나게 하려고 가다가 커피잔을 이렇게 엎질러 갖고 옷에 커피가 묻게 만들어서 인연을 맺어주거든. 그런 우연 같은 일들이 벌어져서 내가 버스를 놓쳐. 그러는 바람에 그 다음 버스를 타는 바람에 만나게 되는 인연들이 있다니까. 나한테 인과의 법칙에 의해 갖고 내가 저지른 인이 있어서 과가 나한테 와야 돼.
그게 어떤 거는 나쁘게도 오지만 어떤 거는 좋게도 오거든. 물론 내가 실력이 좋으면 나쁘고 좋은 부분이 없어. 사실 내 정도 돼갖고 생각을 하는 사람은 나쁘고 좋다가 아니야. 그냥 왔구나, 올 게 왔구나. 그래서 그걸 어떻게 풀어갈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가는데, 보통 이런 내용을 모르는 일반 사람들을 놓고 보면 좋고 나쁜 게 자기 입맛에 맞으면 좋은 거고 자기 입맛에 안 맞으면 그게 나쁜 거잖아. 그러니까 불행이 왔다 그러고 행운이 왔다 그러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어쨌든 간에 그게 과가 오고 있단 말이야. 언제 올지 몰라. 근데 어떤 거는 또 어떤 식으로 풀리냐면, 불운이 올 게 있었어. 근데 이게 올려면 내가 발화점을 만들어서 내가 그거에 딱 그 불운을 받을 수 있는 환경으로 내 삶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내가 살면서 방향을 조금 조금 조금씩 틀어갖고 건강하게 만들어 가잖아. 그럼 불운이 올 때 오긴 와. 근데 되게 약하게 와. 왜냐면 내가 에너지가 충만하고 좋을 때 오거든. 올 때 오는데 내가 충분하게 내 에너지와 환경과 조건을 만들어 놓고 그게 오잖아. 그러면 툭 하고 치고 지나가 버릴 수 있는 상황도 되는 거야. 근데 내가 그렇게 운영을 못하고 내가 이렇게 막 이렇게 운영을 잘못해갖고 정말 내가 힘을 만들어 놓지 못했을 때 그게 딱 오면 미치고 환장하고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벌어지냐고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 몰리게 된다고. 인간이 그렇으니까 어디로 튈지 모르는 공처럼 살아. 그러니 신들의 입장에서는 공평하게 인과를 다 줘야 되니까 이 설계를 하고 이걸 맞춰서 가는데 매일매일이 새로 짜야 되고 새로 짜야 되고 새로 짜야 돼. 이해가 돼요? 굉장히 이게 복잡다단해 갖고 신들 미치고 진짜 발바닥에 땀나게 진짜 막 움직여야 된다니까. 인간들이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획을 한다고 해서 이루어지지가 않아. 신들도 몰라. 내일 무슨 일을 벌일지 신들도 모른다니까. 오늘 벌어진 결과 갖고 내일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변해, 그 계획이. 그래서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몰라. 신들도 몰라. 그걸 아는 신도 없어. 다만 이 우주는 방향성이 분명히 존재해. 큰 흐름이. 그래서 내가 이걸 갖다가 정확하게 설명을 하는 게 뭘로 설명을 하냐면, 우리 인간이 정말 이기적이잖아요. 지밖에 모르고 눈앞에 것밖에 모르고 살아요. 근데 이런 이기적인 인간 80억 명이 만들어 놓은 이 세상의 시스템이 어떤 시스템이냐면, 미국 회사의 제품을 중국, 인도, 베트남에서 생산을 해갖고 한국에서 내가 써요. 내가 내 먹을 밥을 농사짓지 않아도 나는 굶어 죽지 않는 시스템이라니까. 이 말은 뭐냐면 서로가 서로를 필요하게 만들어 놔서 우리가 만든 이 시스템을 믿고 서로가 서로를 믿고 살아가고 있고, 그 굳건한 시스템이 나는 너를 위해 살면 내 삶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형태야.
아, 이거 되게 웃긴 얘기라니까. 이 말을 잘 풀면 정말 이기적인 인간들이 만든 시스템이 너를 위해 살면 저절로 사라지는 시스템이라니까. 그래서 나는 그 방향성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라고 확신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그 방향성, 흐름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목표도 없고 계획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막 살아야 되느냐? 그러진 않아. 인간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게 되어 있어. 각자의 욕망이라는 게 있어. 이 욕망의 가장 근본 기전은 뭐냐면 인간을 행복해지고자 해. 모든 인간은 자기가 행복해지길 원해. 근데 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뭔가 자기도 모르게 욕망 같은 것들이 생긴단 말이야. 자기가 좋은 사람이고 싶고 남들 앞에 이렇게 나섰을 때 자기가 잘나 보이고 싶고 이런 욕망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욕망이 80억 개야. 똑같은 욕망이 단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이 욕망 때문에 목표를 세우게 되고 이 욕망 때문에 계획을 세우게 되는 거야. 지도 모르게. 자기도 모르게 뭘 어떻게 해갖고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라는 그 아삼삼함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루기 위해서 막 노력을 하고 애를 쓰게 되어 있다니까. 인간은 구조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이 동물의 육신에 이 영혼을 집어넣어 놓는 순간 이 동물의 에너지가 작동하는 게 있어갖고 그 욕망이 자기도 모르게 작동하게 되어 있어서 지가 끌리는 뭔가가 생기게 되어 있어. 재주가 다 다르거든. 타고난 재주가. 얼굴 생김새가 다 다르고. 그래서 욕망이 80억 개가 한 개도 똑같은 게 없어. 그래서 이 세상이 이렇게 다양하게 분업화가 가능했고 저마다 자기 재주에 맞는 자기 직업을 찾아갖고 자기 일을 하게끔 돌아가는 이 시스템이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욕망이 발동이 돼서 목표를 갖고 저걸 갖고 싶고 그래서 저걸 위해서 막 일을 하고 하는 이런 기전이 작동을 하고 있어. 다만 내 얘기는 그 과정에서 벌어지는 것들을 너무 많이 놓친다야. 내 얘기의 포인트는. 계획을 세우지 마라, 뭐 목표를 가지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아니야. 해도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차피. 그래서 우리가 성장을 하는 건 어떤 식으로 성장을 해가냐면 지그재그로 성장을 해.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사람은 없어. 일직선으로 올라가면 굉장히 마디어. 조금밖에 못 커, 오히려. 왜? 그 목표를 위해서 그걸 달려가는 게 내 사이즈에서 목표이기 때문에 그 목표를 이루고 나잖아. 거기까지 가는 동안에 다 희생을 해버려갖고 내가 다 받아먹을 걸 못 받아먹어서 목표는 이루지 몰라도, 목표는 이루어낼지 몰라도 내 에너지가 작아. 그래서 더 큰 목표를 세워서 달려가는 게 안 돼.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근데 오히려 내가 저걸 하려고 움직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환경을 만나고 사람을 만나고 정보들을 내가 받아들이잖아. 그러면 내가 원래 목표했던 것보다 다른 게 눈에 들어오는 순간이 와. 난 원래 이걸 하려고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저게 더 땡기는 게 나타난다니까. 그러면 글로 갈아타는 거야. 글로 갈아타면 거기서 오는 환경과 조건이 또 다른 게 보이는데 이게 밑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느 정도 성장하고 올라온 데서 아삼삼하게 지그재그로 간다니까. 저게 아삼삼한데 지그재그로 이렇게 해서 오기 때문에 저게 아삼삼해. 골로 가는 건 내가 올라온 기반 위에서 그게 보이는 거야. 밑에서는 안 보였던 거야. 밑에서는 안 보여 그게. 근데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오면 저게 보이는데 저거 괜찮겠는데 하면서 저 욕망이 들어. 그러면 여기에서 미련 팔 게 아니라 한 우물을 팔 게 아니라 그쪽으로 살짝 옮겨가면 돼. 방향을 틀어서. 그래서 글로 가면 글로 가는 게 훨씬 더 빨리 성장을 해. 원래 내 목표보다. 그러면 거기까지 올라가면 거기선 또 다른 게 또 보여. 그럼 글로 또 갈아타면서 이렇게 슬 가면 돼. 이렇게 성장해 가는 게 진짜 빠르고 이렇게 성장하면 크게 성장할 수 있고 그러거든. 한 우물 파는 게 가장 어렵고 가장 얻는 게 적어. 가장 미련 맞은 방법이고. 그래서 아이돌 되겠다고 애들이 막 하잖아. 아이돌 안 됐다고 포기를 안 하고 연기자로 돌아선 애들 중에서 거기서 성공한 애들이 나오는 게 그런 거야. 요번에 그 케데헌의 노래 골든이란 노래 만들었던 걔도 열 몇 살 때부터 아이돌 되겠다고 연습생으로 SM에서 그렇게 살다가 결국엔 데뷔를 못하고 작곡가로 갈아탔다고. 완전히 딴 길로 간 게 아니라 작곡으로 갈아탔어. 그 작곡에서 이렇게 해서 SM이랑 작업하면서 뭐 이렇게 해서 가다가 결국엔 자기 입봉을 했잖아. 가수로. 골든이 뭐 어마무지하게 대박을 쳤잖아. 지가 노래도 만들고 지가 노래도 부르고. 우리나라 그 어떤 가수 애들보다 더 유명한 가수가 됐다니까. 한 길을 우물을 팠으면 걔가 그게 됐을까. 근데 그렇게 놓고 얘기하면 또 재미난 얘가 그 SM을 만든 이수만, 수만이 형도 원래 거기 데뷔가 가수로 데뷔했나 그래. 가요제에서. 어? 근데 가수 생활은 그렇게 오래 안 했어. 라디오 DJ하고 그리고 사회자 주로 하고 그러다가 공부하다가 연예계 사업을 만들면 좋겠다고 했고 엔터테인먼트라는 걸 우리나라에 처음 만든 창시자라고 그 사람이. 그러니까 길은 올라가면 보이는 게 달라서 글로 갈아타면서 가는 거야. 근데 이수만이가 자기는 한기놈을 파겠다고 가수질만 계속했으면 지금까지 걔는 저기 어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밤없어 돌아다니고 행사 뛰고 이거밖에 안 됐을 거라니까. 이제 좀 보여요 뭐가? 얘기가 아구가 맞고 전체적인 그림이 이해가 돼요? 내 아삼삼한 게 보인다니까. 그걸 향해서 가. 근데 그게 결정적으로 그게 종착지가 아니라는 걸 깨달으라는 거야, 내 얘기는. 목표를 세우지 마라가 아니라 목표를 만들고 가는데 가다가 나한테 오는 것들을 잘 받아들이고 소화 흡수하면서 가라. 그러면 다른 게 보인다. 이 얘기지. 원래 계획했던 걸 막 반드시 완수해야 되겠다. 막 그건 꼭 이뤄야 되겠다. 이게 더 힘들고 더 미련 맞은 길이라는 거야. 그게 되냐 이놈들아. 이 얘기를 하는 거지.